김택용 선수의 모습입니다. 이곳은 메두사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일곱 시 지역에 진영수 선수가 있습니다.
기습 전략 이런 게 나올 가능성도 김택용 선수 쪽에서 나올 가능성이 아, 다른 때보다 좀 높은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김택용 선수가 건강 상태도 지금은 정상이 아니고, 예, 그리고 아, 끝까지 만약에 물고 늘어졌을, 아, 그, 끝까지 이제 아, 경기가 넘어갔을 경우, 예를 들어 삼 세트까지 갔을 경우에는 예, 진영수 선수의 경기 운영에 말리면서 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기왕이면 두 번째 경기 좀 아, 과감한 전략으로 승부를 걸면서 빠르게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다르게 생각을 해봤을 때는 세 번째 경기 맵이 분명히 테란에게 좀 괜찮은 그런 맵이다 보니까 확실히 프로토스가 괜찮은 이 메두사에서 경기를 좀 끝내야겠다.
예.
정말 자기가 가장 잘하는 운영을 통해서 경기를 이겨야겠다. 이런 생각도 아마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일단 뭐 바깥쪽에 게이트가 나가진, 아, 나가서 지어진다거나 하는 아주 어, 초과감한 예, 그런 경기 운영은 지금 보이지는 않고 있고, 아, 이제 김택용 선수도 여하튼 그 기본적으로 일단 아, 데미지를 주고 시작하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다크를 일찍 쓴다거나 혹은 리버를 과감하게 쓴다거나 하는 네, 그, 어, 경기 운영을 하지 않을까라는 그 생각을 해보는데요.
음. 예.
일단은 입구를 막네요.
예.
막고 이렇게 되면은 확실히 투팩이 될지 원팩 원스타가 될지 아니면 원팩 멀티가 될지 상대방에게 알려줄 수가 없는 알려줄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김택용 선수 입장에서는 충분히 고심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빌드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정찰은 나가지 않고 있는 두 명의 선수입니다.
네.
자, one gate 상태, 제 뒤에 이정훈 선수한테 보이신 분, 아, 예. 누군지 알겠네요. 예, 닮으신 분 한 분 계십니다. 아, 예. 오늘은 사복을 입고 오셨네요.
네.
어, 어우.
예.
닮기는 닮았어요, 확실히.
예, 많이 닮았어요.
<laughs> 예. 네.
예.
와, 사복을 입고 이렇게 경기장에 직접 오시는 거 보니까 정말 e스포츠를 사랑하시는 분 같습니다.
예. 그렇죠. 애정이 없으면은 예, 불가능하죠. 자, two gate 올리고 있습니다.
네. 그냥 이런 스타일의 맵에서 하듯이 하네요.
코어. 음.
일단 two gateway 먼저 사업 돌리면서 two gate 먼저 확보를 해서 아, dragoon으로 여기가 평지지 않습니까?
네.
롱기누스처럼.
예.
네.
예, 그렇게 이제 운영을 좀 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분명히 투팩으로 찌르고 나오는 테란도 꽤 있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공격을 한번 받아주고 나서 멀티를 한다 하더라도 그때 가서 하자.
네. 네.
이런 생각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뭐 아까 말씀드렸죠?
예, 맞습니다.
예. 예, 넘어가지 못하도록 미리 이제 미네랄 하나 혹은 두 개를 다 캐놓는 이런 선택들 많이 한다고요.
자, 어디 있는지 알아냈습니다. 아, 세 시를 경유해서 일곱 시로 오고 있는 두 선수.
네. 네, 미네랄 하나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론 쪽으로 가는 거죠.
자, 다음 건
가스를 계속 채취를 하고 있는지가 지금 궁금합니다. 진영수 선수.
하나네요. 어, 다시 붙어요.
음, 다시 붙어요. 일단 음, 빠른, 빠른 팩토리 확보를 위해서 미네랄에 치중을 했다가
팩토리 하나 올리고. 예.
네.
어, 끝날 때쯤에서 다시 올립니다.
뒷마당. 예, 뒤에.
확장이죠?
예.
어우, 예.
예, command center입니다. 확장 선택하고 있는 진영 선수.
뒷마당에 확장을 하네요.
예.
프로토스가 이런 경우는 분명히 있었는데 테란이 이런 경우는 처음인 것 같거든요.
자, 일단 진입을 허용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여기다가 pylon을? 묘한 위치에 pylon을 소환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
네.
음,
정찰을 그러면은,
또 동선 체크.
음.
예. 저,
전진 건물인 것 같은데요?
예.
저기 pylon이면.
예.
사거리도 돌려주고 있고.
예.
그렇죠. 동선 체크하기는 좀 그렇죠?
그러면은 정찰을 허용해주는 게 좋거든요, 지금은. 아,
안에 들어가 보는 게?
자, 근데 네.
에스씨브이를, 자, 리버까지.
아니, 잡았어요.
아, 또 이제 잡네요. 이제 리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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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보틱스가 건설이 되면서 정면 압박 이후에 리버를 아주 빠른 타이밍에 띄우겠다라는 그런 생각인데요.
네.
예.
자, 그렇습니다. 자, 리버를 아주 그 가까운 거리에 건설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네. 예.
아니면 리버가 아니라면 그냥 게이트웨이가 많으니까 zealot 뽑아서 그냥 한
김택용 선수. 예. 아니면
예, 그래도 되죠.
타이밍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지금은 그 two gateway에서 dragoon을 어느 정도 뽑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공격 타이밍을 빠르게 당기기 위해서는 말씀해주신 대로 부가 건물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 병력이 그냥 넘어오는, 그러니까 정면
음.
어우, 어이구, 예.
두드리다가 이 병력이 그냥 넘어오거나 zealot이 함께 포함돼서 넘어오는 그런 경기 운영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합니다. 탱크 이 점 사에서 예.
네.
자, 일단은 supply depot, supply depot, supply depot.
점사 또, 예, 잘해주고 있고요.
자, 사업이 오!
아, 자, 자, 어, 위험해요. 와, 딱 죽었으면은 이거 서플라이
이거 정말 날라와 깨져요.
오!
탱크 붙으면 잡혀요.
조심해야 됩니다.
탱크,
그렇죠.
dragoon 내기 되게
탱크
아, 붙을 수가 없어요. 붙을 수가 없어요.
위험하거든요.
근데 supply depot, supply depot.
자, 시즈 모드!
깨져요. 깨져요. 아, 딱 시즈 모드가
아, 예.
와.
완성이 됐네요.
네.
어이, 위험합니다.
자, 셔틀 찍었을 것 같은데요. 셔틀.
리버를 위한 robotic
지금
아, 예.
support bay가 없죠.
그러니까, 네.
사업이 됐기 때문에 리버로 가기에는 약간 가스적으로 부담이 됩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dragoon을 좀 덜 뽑는다거나 혹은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아, dragoon을 충분히 뽑은 상태에서 지금은 로보틱스가 바깥쪽에 건설이 됐기 때문에,
어.
서포트 베이네요.
자, 일단은 셔틀을 먼저 찍어서 상대방을, 그러니까 리버, 어, 저, 리버 이전에 dragoon을 한번 올릴 것인가 아니면은, 어, 그냥 바로 리버 나왔을 때 리버부터 떨구고 그 다음에 이제 앞마당을 갈 것인가 결정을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떨구네요.
근데 기세로 봤을 때는 그냥, 예, 떨고 뚫어버리겠다는
어?
예.
퍼날, 퍼날을, 퍼, 위로 퍼 올리겠다는 생각인가요?
생각이에요.
콤보입니다. 어차피 올려만 놓으면은 dragoon은 그, 어, 빠른 스피드로 걸어가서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쪽으로 병력이 원팩에서 생산된 병력이 그 dragoon을 막기 위해서 어느 한 곳에 공간을 비웠을 경우 리버가 바로 나오면서, 어, 이제, 어, 상대방의 에스씨브이에 데미지를 주는,
이야! 이거를, 이걸, 아,
아유, 멈추네요.
예. 근데 이게 다, 어, 올라오는 걸 보고, 어, 막아놓네요.
어?
예.
근데 이거를 또 막기 위해서 또 말씀해 주신 대로 정면에 탱크가 빠지면 김택용 선수 역시나 정면으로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공격의 칼을, 양쪽에 칼을 쥐고 있는 이 김택용 선수.
그니까, 콤보예요, 콤보. 그 다음에 이제 질, zealot 두 기 뛰어오고, 예.
Zealot 두기 리버 하나 타면은 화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화력 지원이.
예. 자, 리버가 찍혔으면은 이제 저 zealot 두 개의 리버까지 정면으로 dragoon 걸어가면서, 아, 정면에서 막혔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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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바카닉인데요. 또,
야, 이게 오히려 바카닉을
바카니, 바카니.
야, 이게 메카닉이 아니라 또 바카닉이라서 리버에 또 취약하거든요.
하면서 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더 위험해요, 더.
자, 리버를.
아, 이- 야, 이거.
아, 자, 이게 일단 상황. 자, 경고 울렸어요. 경고 울렸어요.
예.
원래는 지금 두 번째 팩토리가 올라가도 충분한 상황인데.
그렇죠. 이게 리버, 리버스 템플에, 리버스 템플에서 한번 그 김택용 선수가 썼던
<laughs> 와.
어?
그런 경기 운영 같은데요.
자, 여기들이 결국 리버가 들어옵니까?
자, 탱크 잡혀.
음,
탱크.
탱크가, 탱크가 잡힙니다.
탱크 쪽에 붙어서.
그 reaver, reaver, reaver.
자, zealot, zealot reaver, zealot reaver, zealot reaver 앞쪽에 떨어져야죠.
아, zealot reaver, zealot reaver, 맞습니다.
그렇죠. zealot 여기.
자, zealot
zealot부터.
Zealot 쏘고 뒤에 있는 탱크
붙고.
예. 자, dragoon들 살았고, 뒤에서 dragoon들 지원해주면서, 네, 리버 하나.
아, zealot도 붙었고, 여기에 또 리버가 내립니다.
쏩니다.
아, 살았어요, 살았어요.
아! 예, 탱크는 죽었고요.
탱크를 죽었고.
예, dragoon 붙이면서 리버는 위쪽에 있는 멀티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방.
아, 예, reaver 에이치피가 많이
한 방이에요, 리버가 지금.
많이 빠졌어요.
네.
빠졌거든요.
맞습니다.
네.
탱크 먼저 dragoon으로 어택 때려. 아, 근데 dragoon도 에이치피가 거의 없네요.
예, 만약에 이쪽에 이제 command center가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아, 이 공격이 막히면은, 그러니까 프로토스가 이 정도 병력을 다시 모으기 위해서는 멀티를 그만큼 줄여야 되기 때문에 지금 데미지 최대한 줘야 됩니다.
어, 빼야죠.
지금 끝낼 수 있으면은 지금 끝내야 돼요. 힘이 모이기 전에.
자, 입구 쪽으로도 노크를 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자, 마린이 모이게 되면 충분히 셔틀에 대한 견제도 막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타이밍이 별로 없는, 시간이 별로 없는데요, 김택용 선수.
네. 그렇죠. 예.
자, 탱크는 조금씩 쌓이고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
아, 살짝 건너가서 위쪽에 이 탱크 하나거든요.
어, 여기 혼자 있어.
One
혼자 있어.
어!
혼자.
탱크, one 탱크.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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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아, 근데 그렇죠.
아, 네, 마린이, 예.
예. 달려오고 있죠. 그리고 최대한 다 알았어요.
네. 예.
Two reaver.
그리고 리버, 리버 하나가 에이치피가 거의 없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한 대 맞으면 터집니다.
그렇습니다. 세 리버가 있고, 그리고.
자, 리버 하나 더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이걸로는 음.
아래쪽에서 저 끝단에서 내리면은 저, 아, 지금 서플, 아, 아니네요.
그렇죠.
위쪽에 탱크가 있네요.
시간차 리버.
예, two reaver. 지금 앞마당 시도하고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시간 많이, 예, 더 끌어야 됩니다.
네.
테란이 지금 뒷마당에, 뒷마당에 뭐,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렇습니다. 어, 예.
이걸 다
예, Dark Templar 콤보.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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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끝까지. 네, 와.
자, 저 bionic 병력이.
네.
근데 스캔이 two scan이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정찰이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네.
자, 한 번 더 피해를 줄 수 있어야 되는데 공간이 마땅치가 않아서 정면으로 그냥 들어가나요?
자, dragoon과 함께 들어온 two reaver, two reaver, two reaver!
Two reaver, two reaver!
쌩쌩한 리버 내려놓고, scarab bionic!
아, 잘 터졌네요.
Two reaver!
진짜 잘 터, 그러니까, bionic 병력이 많으면은 셔틀을 빨리
자, 예.
야!
떨구는데도 좋지만 문제는 리버에 너무 취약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정면 공격 데미지 큰데요!
그렇습니다. 예! Two reaver입니다!
야, 너무 좋은 포인트를 너무 좋은
진영수!
이거, 이거 완전 뚫렸고요.
포인트를 내줬습니다.
탱크 이제 내려옵니다.
아, 늦었어요, 늦었어요.
이제, 이제 내려와요.
늦었어요, 늦어요.
이 bionic 병력의 그 barracks에서 막 튀어나온다고 하더라도 리버에 그냥, 그리고 dragoon에 그냥 맞습니다. 그리고 팩토리 옆이라서,
그렇죠.
아, 탱크가 또!
아, 진영수!
아, 장악당합니다, 진영수!
예.
위에 있는 탱크 두 개는 아무런 역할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디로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예, 팩토리 위쪽으로 dragoon들 슬슬 빠지면서, 아, 너무 데미지가 큽니다.
아, 에스씨비! 십일 킬과 육 킬이
예.
자,
기록됐습니다.
네.
에스씨브이 다 잡혔습니다. 거의 여기밖에
예.
여기로 내려오는 에스씨비!
없어요.
네.
리버 터져도 지금 문제가 안 되는 너무 큰 피해 봤습니다.
네. 지금 병력을 많이 줄였기 때문에
아,
여기 마지막 탱크, 마지막
프로토스가 멀티가 늦어도, 아, 마지막
마지막
탱크,
탱크,
탱크 시즈 되면서 에스씨비!
마지막 탱크
에스씨브이, 자!
갈 데가 없어요.
아, 예.
갈 데가 없습니다.
잘, 여기 에스씨브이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아, 뒤에 dragoon이 또, 또 왔어요.
또
또 왔어요.
또 왔어요. 또 왔습니다.
또 왔습니다.
왔어요.
탱크 맞았고요. 저 탱크 잡히겠는데요. Repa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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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pair!
아, 탱크가, 탱크 운명이!
Repair!
잡혔습니다.
아!
잡혔습니다. 리버 하나 더 나오지 않았나요?
정신이 없네요, 이제는.
리버 하나? 이 리버 하나 더 나오면 끝납니다.
예, 리버 하나, 예.
완전히.
남았죠, 리버가. 아까 그 리버가 남았고, 예, Templar Archive 지금 올라갔나요? 뭐 사실 dragoon만 찍어도 지금은, 아, 올라갔네요.
야.
예.
아, 이쪽으로 에스씨비 왔는데, 스캐너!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치즈! 치즈 터지면서 경기 끝납니다!